흔히들 조선시대의 노비라 하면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하고 또 허구한 날 주인한테 매질당하는 비참하고 열악한 인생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모든 노비의 인생이 이렇게 우울한 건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양인으로 태어났으면서 자기 스스로를 노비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니, 조선은 분명히 신분제 사회인데 노비는 최하층 신분인 천민인데 어째서 이 사람은 자기 신분을 깎아내리면서까지 자기가 노비라고 주장한 걸까요? 오늘은 도서 나는 노비로소이다를 통해 이 기상천외한 사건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이 사건의 주인공은 다물살이라는 여인입니다. 이지도라는 한 양반이 다물살이를 상대로 소를 제기합니다. 이지도는 이해할 수 없는 주장을 합니다. 다물살이의 신분은 양인입니다. 그런데 제소를 당한 다물살이는 오히려 더욱 괴이하게도 이렇게 맞섭니다. 아닙니다. 저는 양인이 아니라 노비입니다. 자기가 자유인이 아니라 노비라고 주장하네요. 아니, 도대체 이 여인은 어째서 굳이 노비가 되려 하는 걸까요? 노비는 천민이라서 뭐 아무런 권리도 없이 주인이 때리면 맞고 죽이면 죽고 해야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조선시대의 노비는 서양 로마 시대의 노예와 달리 사유재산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노비가 가진 재산을 주인이 강제로 뺏고 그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막 주인이 노비들 폭행하고 그런 것도 법을 통해 막아보려는 노력이 상당했습니다. 물론 그래도 가진 자의 횡포는 많았겠지만 이런 법, 제도, 방안을 통해 막으려는 노력도 상당했기 때문에 노비라고 해서 무조건 막 주인한테 죽어라 매맞고 이러지는 않았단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 다물살이의 남편 윤필이 노비였어요. 이지도의 소장에 따르면 다물살이는 신분이 양인이라고 하니까 일단 양인으로 봅시다. 다물살이는 윤필과의 사이에서 딸도 낳았어요. 자, 근데 문제는 이 윤필이 노비라고 했잖아요. 노비 중에서도 사노비였거든요. 관청에 역을 바치는 노비를 공노비라 하였고 개인에게 봉사하는 노비가 사노비예요. 그니까 윤필에게는 상전이 있겠죠. 그가 바로 이 소를 제기한 원고 이지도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면 윤필의 딸은 신분이 어떻게 될까요? 일천즉천의 원칙이라 부르는데 그 시절 부모 가운데 단 한 명이라도 노비이면 그들의 자식은 노비 신분이 되고 노비인 어버이 쪽 상전이 그를 부리게 됩니다. 그럼 윤필이 노비니까 윤필의 딸도 노비인데 누구 노비일까요? 원고 이지도의 아빠네 노비겠죠. 그러니까 윤필도 윤필의 딸도 다 이지도네 집안 사노비인 거예요. 게다가 이 윤필의 딸이 구지라는 사람이랑 결혼을 하는데 이 구지도 노비였습니다. 근데 또 이 둘이 자식을 여섯 명이나 낳거든요.
그럼 일단 부모가 다 노비니까 얘네도 다 신분은 노비일 텐데 과연 누구네 노비일까요? 예, 그렇죠. 방금 보았듯이 부모가 모두 노비일 경우 그 자식은 엄마 쪽으로 따라갑니다. 이것은 종모의 원리라 합니다. 엄마네 주인이 자식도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부부 중 윤필만이 노비라야 윤필의 딸은 이지돈의 노비가 되고 윤필의 딸 이니가 낳은 자식들도 전부 여종의 상전인 이지돈의 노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건이 발생합니다. 갑자기 이지도의 아버지가 죄인이 되어 도망다니는 신세가 되었어요. 그니까 집안 분위기가 뒤숭숭해졌겠죠. 이런 상황에서 이니와 그 자식들이 돌연 태도가 바뀝니다. 우리는 이지돈의 집안 노비가 아니다. 다물살이의 신분이 노비라는 것이 밝혀져 자신들은 그녀의 상전에 귀속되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앞에서 보았듯이 다물살이의 신분이 뭐냐에 따라서 이 윤필의 자식들이 전부 이지도의 노비가 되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들을 상대로 이지도는 소를 제기할 수밖에요. 자, 케이스는 둘로 나눠집니다. 먼저 케이스 일, 다물살이가 양인일 경우. 이때 조선은 일천즉천 시대라 부모 중 한 명이라도 노비면 자식은 노비라고 했죠. 그래서 다물살이가 양인이고 윤필이 노비일 경우 이들의 자식은 노비이며 주인은 윤필의 주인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윤필의 딸이 이지돈의 노비가 됐는데 이 여인이 또 다른 노비랑 결혼해서 자식을 여섯 명이나 낳았죠. 부모가 모두 노비일 경우 자식은 엄마 쪽 주인을 따라갑니다. 그러니 이 여섯 명의 자식도 전부 이지돈의 노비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케이스 이, 다물살이가 노비이면 아버지의 신분에 관계없이 그 딸은 당연히 노비입니다. 이때에는 일천즉천으로 하나, 종모로 하나, 인이는 엄마인 다물살이 쪽의 상전에 귀속되는 거지요. 그렇다면 다물살이의 상전은 누구인가요? 그녀는 자기가 성균관의 관비라고 주장합니다. 성균관이 자기 주인이라는 거예요. 공노비의 처지가 사노비보다는 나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다물살이는 자기 신분을 공노비로 바꾸어 자식들을 사노비가 아닌 공노비로 만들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재판은 과연 어떻게 끝났을까요? 우리가 소송의 과정을 이렇게 설명해 오는 것을 보면 다물살이의 주장이 거짓말 치는 것으로 들통났다는 뜻이겠죠. 그럼 법관은 도대체 어떻게 다물살이의 거짓말을 알아챈 걸까요? 당시의 법정은 나주 관아였고 재판을 담당한 송관은 학봉선생 김성일이었습니다. 이 성실한 법관은 신속하게 모든 증거를 꼼꼼히 조사하였습니다. 각 관청의 호적과 서류를 일일이 대조하였고 증인도 불러 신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다물살이의 진술이 객관적 사료에 상응하지 않는 것을 추궁하였습니다. 한 예로 다물살이는 자기 어머니 길덕이 자기가 다섯 살 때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영암군의 장부를 살펴보니 길덕은 다물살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죽었다는 사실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재판은 이지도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결국 다물살이의 딸과 더불어 손자 여섯 명은 전부 다시 이지도 집안의 노비로 확인된 거죠. 자, 어떤가요? 양인이면서 스스로 노비라고 주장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 우리가 몰랐던 조선의 문화도 알게 되고 노비제도의 새로운 면모도 발견하고 심지어 스토리도 너무 재밌지 않나요? 오늘 영상은 과거에 올린 영상의 오류를 바로잡기 위해 나는 노비로소이다 라는 책을 토대로 재제작한 영상입니다. 다물살이 사건을 통해 알아보는 조선시대의 재판 과정에 대한 책인데요. 맨날 지루한 정치 얘기만 하는 게 질리신 분들껜 이렇게 조선시대의 다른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책이 또 재밌지 않을까요? 법대 교수님께서 직접 쓰신 책이라 그 깊이가 정말 남달라요. 혹시 오늘 영상만으로 뭔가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 조선시대의 재판은 어떻게 진행됐을지 궁금하신 분들, 또는 조선시대의 색다른 모습, 특히 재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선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